오에스이엔 김보라 기자. 이천십삼 년 연간 극장 관객 수가 사상 처음으로 이억 명을 돌파해 한동안 자축하는 분위기가 이어졌었다. 당시 한국 영화 연간 관객수 이억 명 돌파는 우리 영화 장르의 다양성과 적인 향상을 원동력으로 삼았기 때문으로 분석됐다. 하지만 오 년이 흐른 이천십칠 년에는 되레 연간 관객 수가 이억 명에도 못 미칠 우려 섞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영 진위 통합전 선망의 집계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 한 해 동안 이억 천삼백삼십오만 명을 불러 모았고 이억 천오백칠만 명 이천십사, 이억 천칠백삼십만 명 이천십오, 이억 천칠백삼만 명 이천십육으로 이어졌는데 이천십육 년부터 감소세를 보이기 시작했다. 올해는 오늘 일, 이월 십구일 집계분까지 이억 사백칠십일만 명을 모았는데 연말 개봉하는 대작 강철비부 터 신과 함께 죄와 벌의 흥행에 따라 그 수치가 달라질 것으로 보인다. 영화 향유계층의 확대와 영화 소비가 여가 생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과거에 비해 늘어나긴 했지만 요즘에는 더 이상 영화가 사람들의 취미 활동에 머물지 않고 있다. 그나마 현상 유지를 하는 것에 안도의 한숨을 내쉬어 야 할 판이다. 대 멀티플렉스 중 하나인 씨지비 서정 대표는 최근 진행된 영화산업 미디어 포럼에서 한국 미디어 산업은 격변의 상황에 돌입했다. 올해는 앞이 보이지 않을 만큼 어려운 상황이었다며 어떻게 하면 영화의 관람객을 늘릴 수 있을지 다양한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 고 말했다. 정체기에 빠진 한국 영화 시장의 돌파구 마련이 절실하다는 의미이다. 이 어서 대표는 개별 영화에 돌아갈 파이가 줄고 있다. 영화의 빈익빈 부익부 현상도 문제지만 좀 더 깊숙이 들어가면 한 해 동안 개봉하는 영화의 과잉 공급이 더 문제라며 해외 공략이 급선다. 이렇게 작은 시장에서 치고받아가는 영화 산업 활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국내 관람객을 타깃으로 삼을 게 아니라 아시아 세계인을 겨냥해야 한다는 해결책을 제시했다. 대부터 영화를 꾸준히 소비해오던 소비자층이 나이가 들어서도 영화 소비 의주체로 떠오르면서 소비관 객층의 확대가 이루어졌지만 스릴러, 사극 등 특정 장르로 만 신작이 몰리면서 관객들의 한국 영화에 대한 관심은 점차 낮아지고 있다. 새로운 장르 개발은 물론이고 신선하고 개성 있는 배우 발굴이 절실한 시점이다. 년째 역 명 관람이 유지되고 있긴 하지만 앞으로 이 수치가 어떻게 될지 예상하기 어렵다. 최적으로 한국 영화가 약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지난해와 비교해 흥행한 한국 영화의 수도 줄어들었다. 한마디로 한국 영화 산업이 어려운 위기 상황에 돌입한 것이다.
특히 온라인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 업체 넷플릭스가 전투적으로 한국 콘텐츠를 늘리고 있는 것도 정체기를 맞게 된 또 다른 이유로 분석된다. 버펄리쉬 오진 시 오사진 영화 포스터 제공 주식 카톡방 슈퍼개미들의 매매법은 따로.